안녕하세요. 아이러브 부동산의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인기 거주지역 호수공원에 위치한 황소장 추천 미니투룸 전해드리겠습니다. 미니투룸은요, 방과 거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방이 이제 자 보실까요? 저렇게 방이 있고 이렇게 방이 있죠? 잘 보시죠? 방과 뒤에 보시면 이제 거실, 거실이 정확하게 이렇게 있는 구조가 1.5룸, 미니투룸 구조입니다. 원룸은 방이 하나인 거고요. 미니투룸은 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고, 만약 투룸은 방 두 개와 거실이 있는 투룸 구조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방은 1.5룸, 투룸, 미니투룸, 그런 구조입니다. 황 소장이 추천하는 이유는요, 호수공원, 조용한 주택가이면서요, 월세 대비, 시세 대비 월세가 저렴합니다. 금액은 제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월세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시설이 무엇보다 좋아야 되겠죠? 시설, 평수도, 거실 평수도 넓고 방 평수도 넓습니다. 이따 황 소장이 평수도 측정을 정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화면 전환해서 정확한 상세 설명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화면 전환했고요. 이렇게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 바로 좌측에 보시면 넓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넓은 신발장, 내부 확인하고요. 이렇게 넓은 신발장이고요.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옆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미닫이 문은 없지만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우선 냉장고 볼게요. 냉장고 청소 상태도 아주 중요하겠죠? 냉장고 청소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제 싱크대 확인하게 보겠습니다. 황 소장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수압 체크. 수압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조리기구는 2구 제품, 가스쿡탑이고요. 그리고 항상 환풍기, 덕트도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러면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청소 상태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주방 보셨고, 돌아서 보시면 이렇게 거실과 방이 이렇게 분리된 1.5룸, 미니투룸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항상 방을 보실 때는요, 체크할 부분이 있죠? 천장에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를 하시고요. 구석구석 잘 보시고요. 당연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누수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도배에 곰팡이가 있는지 없는지 구석구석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구석구석, 곰팡이는 구석에 잘 피겠죠. 아무래도 구석구석 잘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시고 현재 자, 거실의 평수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황 소장은 기계를 갖고 다니시죠. 네, 거실 평수 나왔고요. 이거 제가 화면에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방을 보겠습니다. 네, 방도 크기가 아주 넉넉합니다. 방도 마찬가지로 네, 천장의 누수 확인해 보시고요. 네, 깨끗합니다. 도배 상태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네, 왼쪽에 도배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구석구석 잘 보시고요. 구석구석. 자, 그리고 방에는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닫으시면 네, 이렇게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네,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방에 이렇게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안쪽에는 이렇게 발코니, 네, 세탁실이죠. 네, 빨래 건조대가 네, 천장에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통돌이 세탁기, 네, 옵션입니다. 자, 그러시면 방의 평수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방. 자, 네, 방의 평수 나왔고요. 이것도 제가 화면에 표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실 분, 네, 욕실입니다. 욕실. 욕실. 네, 욕실은 항상 청소 상태를 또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네, 청소 상태 좋고요. 환풍기가 있는지 없는지 또 확실하게 확인을 하시고요. 네, 환풍기 청소 상태도 보셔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당연히 마지막으로 수압 체크, 네, 변기, 네, 배수 체크, 네, 물이 아주 잘 내려가고 있죠? 네, 그리고 수압도 체크해야 되겠고요. 네, 욕실도 수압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서 그러면 황 소장이 네, 마무리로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네, 다시 황 소장입니다. 항상 원룸을 보실 때는요, 네, 네 가지 체크하실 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욕실 주방 수압 체크. 두 번째, 네, 천장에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를 하시고요. 세 번째, 네, 도배 상태에 꼭 체크하시고요. 네 번째로요, 아까 황소장 봤지만 옵션 체크입니다. 옵션이 있는지 없는지, 네, 꼭 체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만 네 가지만 확실히 보셔도요, 네, 좋은 방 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추천 미니투룸 여기까지였고요. 서산에서 원룸, 투룸, 오피스텔 구하실 때는요, 항상 아이러브 부동산에 네, 저 황 소장을 찾아주십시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이바이.